그 시청자 맛팁으로 선정된 한 분은 바로 전직 돼지갈비집 사장님 아들 김준영 씨입니다.
아, 역시.
예.
야.
준영 씨께서 자, 팁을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.
요새는 이제 고깃집들이 트렌드가 조금 부추냉이라든지 좀 맛있는 소금 이런 걸로 이제 먹는 추세인데, 옛날에는 그 삼겹살에 기름장이 최고였거든요. 기름장. 그 참기름에 그 맛소금을 넣어가지고 그걸 먹는데, 그게 이제 흰 쌀밥에다 비벼서 그게 이제 김밥 준비할 때 밥간 하듯이 해가지고
맛소금. 예.
네네.
거기에 이제 편마늘 하나 얹고 돼지갈비 한 첩 얹어서 한 입 크게 먹는 게 저의 팁이었어요. 그래서
맛있을 것 같아. 김밥.
그러니까요, 밑간하듯이.
예.
엄마들 이제 김밥 싸실 때
예, 밑간 할 때도. 그때 그 밥이죠.
네네.
싸기도 전에 그 밥만 계속 퍼먹거든요.
아, 맞아. 그게 고소하고 맛있죠.
맛있잖아요.
야, 그.
한 입만 안 하시냐고. 아, 이번에?
오케이, 그럼 이번에 한 입만.
오케이. 자,
아, 문세윤 씨 한
예.
그럼, 예,
입만 보고 싶대요.
아,
문세윤 한 입만.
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거
야.
우리가 정말 중요한 걸 놓칠 뻔했는데, 야, 이렇게 오셨는데
아, 우리 기현 씨가.
요 한 입은 우리 멤버들은 무조건 다 한 입만으로 먹는 걸로.
문세윤 한 입만 직관해야 되거든요.
아, 좋습니다.
오케이, 한 입만으로 먹어요, 그러면.
예.
예.
예. 야, 이건 새로운 팁이다, 새로운 팁이야.
똑같이?
나 김밥 싸는 밥을 안 만들어봐서 소금이 얼마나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네.
진짜 이거 운동회 하는 날 아침 그 냄새 나네요, 진짜.
그 주먹밥 만드는 그런, 네.
김밥, 맞아. 김밥 냄새. 오케이.
냄새 봐. 참기름 고소한 냄새가 그냥.
장난 아니다. 한 입만 파도로 가요, 그러면.
네.
여러분들을 위한 헌정 한 입만입니다.
야, 무겁다, 빨리.
헌정 무겁네요.
무거워.
자, 둘, 셋 하면 한 입만 다 같이.
떨어져.
자, 둘, 셋. 한 입만!
파도 타기 한 입만.
아, 갈라집니다, 갈라집니다, 빨리. 나 갈라집니다, 빨리. 갈라져, 어떻게? 갈라져, 어떻게? 나 마늘 포기. 그만. 그만.
와, 역시!
기적을 보았노라.
아.
기적을 보았노라.
아.
와, 정말 따라갈 자가 없어. 따라갈 자가 없어.
웬만한 공기 거의 한 3분의 2 정도 수준이 다 들어가는.
아, 뭐?
와.
아, 이분
닦아야죠. 그렇죠.
아,
깻잎으로 닦는다.
야.
문세윤 트레이드 마크죠. 아.
우리 물어보죠, 우리 꺼레양에게.
크레이지. 미쳤어.
미쳤어. 미쳤어. 어메이징, 어메이징.
미쳤어.